안녕하세요. 닥터리 월드 트래블 다이어리를 운영하는 허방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 트레킹을 출발하는 이야기를 했죠. 이번에는 촘롱에서 시누와를 거쳐 우포 도반에서 하룻밤을 지내고 다시 출발해서 데우랄리까지 가는 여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2일차에는 고도 2200m에서 2700m까지 올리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는 3000개가 넘는 계단이 있어서 굉장히 힘든 구간이고요. 3000개의 계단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야 되는 아주 험난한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촘롱 이 마을을 지날 때쯤에 팀스와 퍼밋을 확인하는 체크포인트가 있어요. 가이드가 있으면 알아서 다 해결해 줍니다. 만약에 가이드가 없으면 자기가 직접 해야 됩니다. 목적지는 시누와라고 하는 마을을 거쳐서 우퍼 도반에 있는 그린랜드 게스트 앤 레스토랑입니다. 촘롱하고 그 시누와 사이에는 제법 깊은 계곡이 하나 있어요. 이 계곡을 건너려면 출렁다리를 건너야 됩니다. 이 출렁다리를 기점으로 아래와 위가 구분되는데 윗부분은 굉장히 가격이 올라가요. 그래서 다리를 건너자마자 구멍가게를 하나 만나게 되는데 대부분의 trekker들은 여기에서 간식을 구입하고 달달한 음료수를 한 잔씩 합니다. 이곳에서 그 간식과 음료를 마시는 이유는요, 여기를 지나서 시누와부터는 가격이 굉장히 비싸집니다. 트레킹 내내 현지 화폐만 받아요. 그 트레킹을 출발하기 전에 그 현지 화폐인 nepal 루피를 충분히 준비해야 됩니다. 이 트레킹 경로상에는 ATM이 없어요. 돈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루 기준으로 3,000에서 4,000 루피, 우리 돈으로 한 3, 4만 원 정도면 되고요. 비상용으로 조금 더 휴대하는 게 안전하겠죠. 이 길에는 계단, 오솔길 할 것 없이 당나귀 똥이 엄청납니다. 이 당나귀 똥 안 밟으려고 상당히 조심조심해서 걸었는데요. 이 시누와를 지나면 이제 당나귀 똥이 없습니다. 신경 쓸 일이 없어요. 이쪽 위로는 신성한 지역으로요, 동물 출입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물이 출입할 수 없도록 길을 막아뒀어요. 뿐만 아니라 여기부터는 현지인과 외부인 할 것 없이 육식이 금지됩니다. 단백질 섭취를 해야 된다면 그건 계란뿐입니다.
그리고 이 신우화가 마지막으로 주민은 살지 않아요. 여기가 주민이 살고 있는 한계점입니다. 이 위에는 오직 트레킹을 위한 시설인 롯지와 그의 종사자들 뿐입니다. 신우화에서 점심을 먹고 천천히 발걸음을 옮겨서 오후 3시경에 두 번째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두 번째 숙소는 그 도반 지역인데, 도반은 윗동네와 아랫동네로 구분이 돼요. 제가 묵은 숙소는 윗동네에 있는 그 그린랜드 게스트 앤 레스토랑입니다. 롯지에 도착해서 짐을 풀고 밖으로 나왔는데 우리를 환영하러 온 친구들이 있었어요. 원숭이의 한 종류인데 랑구르라고 합니다. 뭐 긴꼬리 원숭이과의 그 종류고요. 입 원숭이로도 불린다고 합니다. 이곳 랑구르는 nepal 회색 랑구르입니다. 생긴 게 꼬랑지가 휘어져 있는 게 우리가 그 손오공 하면 떠오르거나 아니면 하누만 하면 떠오르는 원숭이랑 닮았어요. 실제 하누만이 이 랑구르를 본딴 거라고 합니다. 이 롯지 주변에 한 200여 마리가 살고 있는데 여러 세력이 있답니다. 여름에는 높은 곳에서 생활하다가 늦가을이 되면 이 롯지 주변으로 몰려온다고 합니다. 보통 이 랑구르들이 4에서 5일 정도에 한 번씩 롯지 주변을 와서 풀을 뜯어먹고 가는데 얘들을 보기가 쉽지 않은 거래요. 나타나면 굉장히 행운을 만난 거랍니다. 덩치 큰 그 대장으로 보이는 놈이 우리 주변으로 먼저 왔어요. 그리고 풀을 뜯어 먹으니까 그제서야 새끼와 암컷들이 따라왔습니다. 원래 대장은 위험을 감수해야 됩니다. 그래야 무리들이 따라요. 근데 사람도 똑같아요. 만약에 리더가 위험은 피하고 영리만 취하려고 하면 그때부터 리더가 아니죠. 존중받을 자격이 없는 겁니다. 동행하던 그 피양의 고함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물어보니까 따뜻한 물로 샤워할 수 있다고 해서 그 비용을 지불하고 수돗물 틀었더만, 샤워꼭지를 틀었더만 얼음물이 나왔답니다. 그 피양이 그냥 주인을 향해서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는 시원한 고함소리를 날리더라고요. 근데 그 주인 태도가 아주 아주 웃겼어요. 태양열 온수기가 고장났지만 수리하는 기사가 안 와서 뭐 난들 어쩌겠느냐, 뭐 배째라, 뭐 이런 표정이었어요.
그런데 이 고산 지역을 방문할 때는 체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일을 하는 것은 금해야 돼요. 고산병 때문인데요. 땀 냄새가 난다 해도 가능하면 샤워뿐만 아니라 머리 감는 것도 자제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주변을 둘러봤더만 숙박하는 인원이 우리 포함 4명뿐이었어요. 그래서 그 이유가 궁금했는데 저녁을 한 입 딱 먹는 순간 알았습니다. 정말 맛이 없었어요. 정말로 맛이 없었어요. 저녁 먹고 나왔는데 롯지 주인이 그 절벽을 가리키더라고요. 석가모니가 절벽에서 보이느냐고. 그래서 찾아봐도 잘 안 보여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하얀색 뭐가 보이는데, 아, 이게 멀리서 보니까 그 석가모니를 닮았어요. 자연적인 현상이래요. 근데 주인 말에 마음이 고운 사람만 보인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렇지는 않지만 하여튼 보였어요, 제 눈에는. 그리고 그 주변에, 그 석가모니 주변에 엄청난 크기의 석청이 있답니다. 자연산 벌꿀이죠. 근데 그 사람이 접근할 수가 없어서 그대로 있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이 석청을 따놓은 게 있다면서 우리 보고 구입하라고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 석청 구입하면 절대 안 돼요. 우리나라 토종꿀보다도 몇 배나 비싼 것 같고요. 가격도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이 꿀에는 독소가 있답니다. 네팔어로 랄리구라스라고 하는 그 고산지대에 있는 철쭉의 종류인 그 꽃에서 채집한 꿀이 포함되어 있답니다. 근데 이 랄리구라스에는 독소 그리아톡신이라고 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독소는 저혈압, 구토, 무력증을 유발한답니다. 어떤 사람은 석청을 먹고 난 뒤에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면 명현현상이라면서 몸에 잘 맞는 증거라고 이야기하는데 글쎄요, 큰일 납니다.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제가 아는 분은 nepal 여행하다가 석청에 중독돼서 입원했고요. 귀국 일정에 차질이 빚어진 적이 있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MBC에서 방영하는 리얼 스토리 눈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프로그램에 따르면 히말라야 석청의 95%를 한국인이 소비한답니다.
바람, 물소리, 자연이 만들어낸 소리만 들리는 그런 밤을 이제 보내고 3일차 트레킹을 시작했습니다. 3일차에는 고도를 2700m에서 3230m로 올리는 날입니다. 목적지는 그 네팔어로 작은 고개라는 뜻의 그 데울라리에 있는 드림 롯지입니다. 표준 소요 시간이 5시간이지만 3시간 만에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다가 길에서 만난 폭포. 너무 멋있어서 가이드 어물한테 물어봤더만 이 정도 높이의 폭포는 폭포가 아니래요. 이름이 없답니다. 만약에 이게 우리나라에 있었으면 아주 전 국민이 사랑하는 명소가 됐을 텐데 참 불공평하죠. 이뿐만 아니라요, 네팔에서는 7000m 이상만 마운틴이라고 한답니다. 6000에서 7000m 높이의 산은 봉우리를 뜻하는 피크로 불리고요. 5000에서 6000m는 그냥 산길을 의미하는 패스로 불린답니다. 우리하고 굉장히 개념이 다르죠. 우리는 지리산 2000m도 안 되지만 엄청나게 높은 산이잖아요. 여기에서는 2000m는 그냥 평지예요. 트레킹하는 길 좌측에 안나푸르나 남벽과 연결된 6441m 높이의 히운출리라고 하는 산이 있어요. 이렇게 엄청나게 높은 산도 여기에서는 히운출리 피크로 불립니다. 이 구간이 무척 위험한 구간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큰 바위가 처마처럼 햇빛을 가려줘서 트레커나 포터들이 누구나 쉬어가는 힌쿠 케이브라고 하는 신기하게 생긴 곳이 있어요. 하지만 여기는 몇 년 전에 처마가 무너져서 밑에서 휴식하던 사람들 여럿이서 압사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힌쿠 케이브에서 목적지인 데오랄리 구간은 상습 눈사태 지역입니다. 2018년, 2019년, 2020년 3년 연속으로 눈사태 때문에 trekker들이 희생된 곳입니다. 이곳에는요, 잦은 눈사태 때문에 구조물을 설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물을 건너려고 하면 나무로 만든 간이 다리를 건너야 돼요. 건널 때 아슬아슬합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왼쪽 상단이 히운출리 피크입니다. 정상부에 자리 잡은 빙하가 보이죠. 이게 쏟아지는 장소가 바로 별 표시된 장소인데요. 나무다리가 있는 곳입니다. 빨리 통과해야 돼요.
2020년 1월 17일 10시 30분경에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 트레킹을 하고 하산하던 충남교육청 소속 교사 4명이 눈사태에 휩쓸려 실종되었던 장소가 바로 이곳입니다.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 트레킹은 혹한기가 되면 농한기처럼 원래 쉬는 계절입니다. 하지만 몸신 강한 한국인의 산악인은 이때야말로 눈 덮인 히말라야를 제대로 볼 수 있는 계절이다 하고 하면서 많이 찾는다고 하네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거의 찾지 않는 계절이랍니다. 혹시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를 걷고 싶으면 우기와 혹한기를 피해서 다녀오세요. 저는 11월에 다녀왔는데 계절이 너무 좋았습니다. 10시 50분에 이제 세 번째 숙소 드림랏지에 도착하고 하루를 이곳에서 광합성을 하면서 보내기로 했습니다. 체력적으로는 고도를 더 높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고산병 때문에 여기까지라고 합니다. 푸르다 못해 코발트빛 나는 하늘과 굉장히 조화가 됩니다. 아주 조화롭고 멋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녁이 되니까 몸이 이상징후가 나타났어요. 아랫배가 살살 아픈 게, 아, 이거 뭐가 잘못되고 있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입술도 마르고 갈증도 나고, 이게 고산병 증세입니다. 고산병약 반알을 먹고 잠들었는데 부작용이 있었는지 가슴이 답답하고 소변이 계속 나왔습니다. 어렵게 잠든 꿈속에서 석 달 전에 영원한 곳으로 떠나신 어머님이 두 분이나 나타났습니다. 제가 꼭 안아드렸는데 눈을 뜨니까 현실이 아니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최종 목적지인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로 향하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방문해주세요.